오늘 본문의 제목은 주님과 성도 간의 사랑입니다. 이 아가서는 솔로몬 왕이 지은 노래입니다. 아가라는 말은 노래 중에 노래다, 노래 가운데 뛰어난 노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노래가 일천다섯 마디라고 그러는데 그 중에 일부입니다. 이, 여기 이제 아가서에 보면 솔로몬 왕이 나오고 왕이 나오고 술람미 여자가 나오고 예루살렘 여자들이 나옵니다. 솔로몬 왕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술람미 여자는 신령한 성도, 예루살렘 여자들은 육에 속한 보통 성도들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 아가서를 인간의 이성 간의 사랑에 이, 이 아가서를 이용하면 거룩한 것을 속되게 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를 해석할 때도 인간의 이성 간의 사랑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자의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과 성도들의 신령한 관계를 우리가 배워야 되겠고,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예수님과 성도 간의 사랑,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우리가 그 사랑을 배우고 깨달아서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포도주보다 나은 사랑이다 그랬습니다. 이 절에 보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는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이 절에서 사 절까지는 술람미 여자가 하는 말입니다. 술람미 여자의 말인데, 술람미 여자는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이 내게, 누가? 왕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내게 입맞추기를 원한다. 입맞춘다는 건 접촉하는 거죠. 예, 그때 예, 포도주보다 더 나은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교통하고 예수님과 교제할 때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데, 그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낫다. 술람미 여자가 깨달은 사랑이에요. 여러분들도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 바라겠습니다. 포도주는 예, 저는 뭐 술을 어렸을 때부터 안 먹어봐가지고 포도주가 무슨 맛인지 잘 모릅니다. 예, 그런데 포도주는 달콤하다 그럽니다. 책, 책으로 <laughs> 아는 맛입니다. 또 포도주는 마음을 즐겁게 하고 취하게 만들죠. 취하게 만드는데 예수님의 사랑은 그와 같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달콤하다. 예, 우리가 시편 여러 곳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꿀송이보다 더 달다. 예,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달콤하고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즐겁고 기쁘잖아요. 예, 여러분 자녀들을 사랑하지요? 요즘은 하도 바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멀리 살고 자녀들을 만나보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그 손자들, 보고 싶은 손자들, 재롱들을 영상통화로 해서 보기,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 사랑하는 아이들을 만났을 때 얼마나 기뻐요? 이와 같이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매우 기쁘고 우리를 취하게 만듭니다. 주님의 그 사랑에 취해서, 그 사랑에 이끌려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것이 쉬운 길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인데 주님의 사랑에 이끌리면 그 믿음의 길이 힘들지 않습니다. 그 사랑에 이끌려서, 그 사랑에 취해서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베푼 이적이 있습니다. 그 이적이 뭐죠? 가나 혼인잔치, 결혼식 잔치에 가셔서 포도주가 모자랄 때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적을 베풀었습니다. 이건 예수님이 하시는 구원운동이, 생명운동이 이렇게 변화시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빠지면, 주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에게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변화하여 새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실랑과 타조와 같고 우리의 인격이 버러지와 같고 참 이렇게 가증스러운 우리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변해서 거룩하고 경건하고 예수님과 같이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하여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깨닫느냐? 사 절에 보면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데 우리가 따라가, 따라서 어디까지 들어가야 돼요? 예, 주님의 방, 예, 침실, 예, 개역 한글 성경에 침실이라고 그래요. 침궁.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으려면 예수님이 거하시는 그 깊은 세계, 은밀한 세계, 그 세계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세계는 세상도 없고 나도 없는 그런 세계입니다. 신령한 세계, 거룩한 세계. 너희는 기도할 때 문을 닫고 골방 문을 닫고 은밀한 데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디에 계세요? 은밀한 곳, 은밀한 깊은 세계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찾아서 주님이 계신 그 깊은 세계, 신령한 세계, 그 세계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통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동거 동행할 때에 그 주님의 포도주보다 더 나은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포도주보다 나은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시고 맛보시고 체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를 이, 우리를 달콤하도록 모든 것이 달콤하게 만들고 우리를 즐겁게 하고 취하게 만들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님의 사랑은 중심을 보시는 사랑이다. 따라합시다. 중심을 보는 사랑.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는 사랑이다. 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을지라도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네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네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이 술람미 여자는 외모가 어떻게 생겼어요? 검었다, 검다, 게달의 장막과 같다.
게달의 장막이라고 하면, 게달이라는 그 족속은 아브라함의 첩의 아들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의 족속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그 집을 염소털로 짠 그런 천막을 치고 햇빛을 가리고 바람을 맞고 그런 데서 삽니다. 근데 아주 그 볼품이 없어요. 검고 너저분하고 냄새나고 그런 장막입니다. 그와 같이 이 술람미 여자가 게달의 장막과 같이 사람이 보기에는 보잘것없다는 겁니다. 검고 거무스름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루살렘 여자들이 흘겨보, 흘겨볼 만큼 이렇게 외모가 이렇게 된 것은 왜 그랬느냐? 이, 술, 이 술람미 여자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쫓아다니느라고, 그 말씀을 순종하느라고 햇볕에 그을렸다는 겁니다. 많은 시련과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켜가느라고 외모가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기 어머니 아들들, 어머니 아들들은 누구죠? 오빠들이죠. 오빠들이나 뭐 오빠들이겠죠. 오빠들이 자기를 잡아다가 미워가지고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이 술람미 여자가 누구만 쫓아다니니까 예수님만 쫓아다니고 예수님의 말씀만 지켜나가려고 하니까 이 믿음이 없는 오빠들이 잡아다가 포도원지기로 삼아놨어요. 자기들의 이용물로, 세상 일의 이용물로 삼아놓은 거예요. 그래도 이 술람미 여자는 거기에서도 믿음을 지켜나갑니다. 거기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따라다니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느라고 포도원을 잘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술람미 여자는 세상 일을 하면서도 주님이 계시는 곳이 어딘가. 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아, 칠 절, 칠 절 읽어봅니다. 시작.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시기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 주님이시죠. 술람미 여자가 사랑하는 예수님. 네가 양치는 곳, 주님이 양을 먹이는 곳, 먹이는 곳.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양머리를 어디로 인도하세요? 푸른 초장.
푸른 초장, 이 양이 먹을 수 있는 양식이 풍족한 곳, 그곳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고로 인도하셔서 그 생수를 마시고 편히 쉬도록 인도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양무리를 먹이는 그곳에 가서 신령한 양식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사모함이 없습니까? 네, 여러분의 말씀의 갈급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자가 복이 있는 자예요. 말씀을 사모해서 내가 이 말씀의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이 가난한 심령이 돼서 말씀을 사모해야 돼. 이 술람미 여자, 신령한 성도들은 그렇습니다. 어디 가야 주님의 이 풍족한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을까? 주님이 양이, 양을 치는 곳이 어딜까? 이 자기 세상 일을 하면서도 항상 그곳을 사모하고 찾는 거예요. 그리고 생수를 마시고 내 영이 주님 곁에서 편히 안식을 누리는 곳, 거기가 어딘가 늘 찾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대답해 주십니다. 팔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을지니라. 우리 주님이 양 먹이시는 곳, 신령한 양식이 풍족한 곳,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어딘가 모르거든 뭘 따라가라? 양떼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라. 양떼들의 발자취. 양떼들, 믿음의 선진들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그 발자취를 따라가라 이거예요. 따라가면 주님이 계신, 주님이 양치시는 그곳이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만나려면 너의 뭘 쳐라? 염소 새끼를 먹여라. 염소 새끼. 염소 새끼를 먹여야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염소 새끼가 뭘까? 염소 새끼가 자기 자신입니다. 네, 여러분 속에는 염소 새끼 없습니까? 있죠. <laughs> 네, 육신의 부패성이 있어요. 못된 네, 더러운 욕심들이 있어요. 교만과 완악함과 거역함과 이런 못된 것들이 우리 속에 있어요. 이걸 다스려야 돼요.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자기의 육신의 정욕을 다스려야 돼요. 그래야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주님이 양무리를 먹이시는 곳에 가셔서 신령한 양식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염소새끼 같은 예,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 배우자가 그럴 수 있고, 내 남편이나 내 아내가 염소새끼 같이 들이받아요. 어떻게만 하면 들이받고, 내 아들들이, 자식들이, 다른 자식들은 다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데 <laughs> 내 자식들은 왜 이렇게 들이받고만 하려고 하는지, 말도 안 듣고 고집 세고 지멋대로 가려고 그러고, 그런 염소 새끼 없나요? 있죠? 잘 다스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준 겁니다. 그 염소 새끼를 우리가 믿음으로 사랑으로 잘 우리가 대해줘야 돼요. 그러면 그 염소 새끼들을 내가 붙잡을 수 있나요? 남편이, 아내가, 자식이 염소 새끼 같이 고집 세고 교만하고 말도 안 듣고 지멋대로 하려고 그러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죠? 주님께 부르짖어야 되겠죠. 이게 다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에요, 내 탓. <laughs> 하나님께서 나 만들려고, 나, 내가 아직 부족하니까, 아직 내가 되지 못했으니까 나를 좀 낮추시고 회개시키시고 바로 세우시려고 하나님께서 염소새끼를 붙여준 거예요. 내 배우자가 그 염소새끼일 수 있어요. 내 자식들이 염소새끼일 수 있어요. 내 주위의 사람들이 염소새끼일 수 있어요. 이웃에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염소새끼 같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믿음으로 그 염소새끼를 잘 우리가 다스려 나가야 돼요. 믿음으로, 사랑으로, 기도로. 그럴 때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은, 그러니까 이 술람미 여자가 겉으로는 이렇게 믿음을 지키느라고 외모는 볼품없지만 주님은 이렇게 봐주십니다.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이 솔로몬 왕의 말인데요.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자를 볼 때 이렇게 아름답게 내 사랑아 라고 불러주고, 너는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이 술람미 여자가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을, 믿음을 지켜나가고 환난 가운데 시험 가운데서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모습이 바로의 준마에 비하게 된다. 바로의 준마보다 더 용감무쌍하고 아름답게 보인다. 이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를 흘겨볼 만큼 우리가 외모적으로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 술람미 여자의 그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아름답게 봐주시고, 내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뺨, 뺨에 이 붉, 붉은 얼굴이 붉어야 아름답게 보죠, 옛날에는. 그래서 연지곤지를 찍잖아요. 근데 이 얼굴에 붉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가 충만하다는 겁니다. 우리, 우리 속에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그것이 얼굴로 나타나요. 얼굴은 못생겼어도 얼굴이 환히 천사의 얼굴과 같이 붉고 환하게 나타납니다. 다윗과 같이. 예. 우리 속에 구속의 은혜가 충만해야 돼요. 주님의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머리 땋은 머리털, 머리털이라는 건 권세 아래 복종하는 표거든요. 겸손하게 주님 아래 복종하는 그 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주님이 보실 때. 또 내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이 구슬꿰미라고 하는 것은 순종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한 말씀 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해 가는 그 모습이 주님이 보실 때 아름답다. 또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금사슬에 은을 박는다. 이 정금과 같이 단련된 그 믿음 위에 그 신앙의 행위가 주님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술람미 여자와 같이 우리가 여러 가지 주님을 사모하고 믿음을 지키느라고 외적으로는 자랑할 만한 것이 없어요. 보잘, 별로 보잘 것이 없어요. 세상적으로 부자도 아니고 잘된 것도 없고 뭐 빼어난 인물도 아니고 그럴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뭘 보세요? 중심을 보세요. 중심을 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술람미 여자와 같이 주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도록 늘 사모해야 되겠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순종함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잘 단장해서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향기와 생명 있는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향기와 생명 있는 사랑. 십이 절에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왕이 침상에 앉아 있고 술람미 여자도 그 침상에까지 갔습니다. 그때 그 주님 앞에 나도 기름이, 나도 기름이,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는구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베다니 문둥병 시몬의 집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마리아가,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자기의 그 나드 기름을 가져와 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쏟습니다. 그러니까 그 향유가 흘러내려서 온 방에 기름이 가득, 그 향기가 가득 찼습니다.
이 마리아는 왜 예수님께 그 귀한 걸 쏟아부었어요? 네. 주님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주님, 주님이, 주님의 그 구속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그 사랑에 감격해서, 그 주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뜻을 드리고 우리의 생명 전체를 바쳐드릴 때, 우리가 봉사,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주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주님 앞에는 무슨 향기와 같아요? 나도 향기처럼, 나도 기름 향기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 향연이 주님의 보좌에까지 상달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주님의 구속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의 그 사랑에 이끌려서 내 시간을 드리고 정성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우리가 봉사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나도 향기름같이 향기롭습니다. 주님은 그걸 받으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복으로 갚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삼 절, 십삼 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내 사랑하는 자, 주님. 우리가 주님을 우리 속에 모시면 이 우리 속에 이 더러운 부패성, 악한 죄악성이 물러갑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그 향기가 나타나요. 나타나요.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마음씀으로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비춰나가야 돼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돼요. 그러려면 내 속에 누구를 모셔야 돼요? 예수님을 모셔야 돼요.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우리가 떠나면 안 돼요. 예수님과 늘 교통하고 예수님과 늘 동고동락할 때, 주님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계실 때 주님의 향기가 우리 속을 온전히 주장하고 그 향기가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서, 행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모시고로 향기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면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엔게디 포도원은, 엔게디라고 하는 곳은 이 푸른 초장이 발, 발달한 곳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포도원들이 많은데 그 포도원에 고베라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고베라라고 하는 꽃은 우리나라에는 없는 꽃이에요. 그 중동에 있는 꽃인데 키가 약 삼 미터까지 자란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봉선화 있죠? 봉선화 같이 이렇게 꽃을 핀다고 그러는데 아주 그 꽃이 피면 아주 빼어나고 아름답다고 그럽니다. 그 포도원 전체가 다 아름답게 보여요. 예수님은 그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신 곳은 그렇게 빼어나고 아름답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에 예수님을 모시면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아름다워져요. 아름다운 사람이 돼요. 인격적으로 아름다운 사람이 돼요. 여러분 가정에 예수님을 모시면 여러분 가정이 어떤 곳이 돼요? 아름다운 곳이 돼요. 우리 교회에 예수님을 모시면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돼요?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교회가 돼요. 그러나 주님을 모시지 못하면, 주님을 모시지 못하면 인간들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인간들, 인간들. 시끄럽고 복잡해지고 불의하고 추악한 냄새만 나타나게 되죠. 아주 아름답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구나. 우리의 침상은 푸르다. 푸른색은 생명의 색깔입니다. 생명. 주님과 교통하는 곳에, 예, 그곳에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내 영이 소생하고 자라나고 창성하는 그런 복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소생해 올라오는, 에스겔 사십 장에 보면 문지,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생수가 흘러나와 가지고 점점 점점 큰 강을 이루는데 그 생수가 흘러가는 곳마다 다 소생해서 살아납니다. 사막이 예, 이 살아나가지고 예, 꽃밭이 되고, 사해바다가 살아나가지고 물고기가 사, 예, 번성하게 되고 어부들이 예, 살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을 모신 곳은 생명의 역사가 풍성합니다. 우리 영이 소생하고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의 나라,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나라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하여튼 예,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바로 깨달아야 되겠는데, 술람미 여자와 같이 예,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 안에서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에요? 포도주보다 더 나은 사랑.
두 번째는 중심을 보시는 사랑. 세 번째는 향기와 생명이 있는 사랑입니다. 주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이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의 세계에서 살아감으로 향기가 나고 그 사랑에 취해서 생명의 변화의 역사가 있고, 예, 여러분이 향기로운 생활, 예, 또 생명의 역사가 풍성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술람미 여자와 같이 신령한 성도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깨닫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침상에까지 들어가서 깊은 주님의 세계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통함으로 포도주보다도 나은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우리는 겉모습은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을 잘 단장해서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아름답게 보는 그런 중심을 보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이 향기가 나고 생명의 역사가 있는 생명 있는 사랑, 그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생명의 역사가 있어서 날마다 소생하고 창성하는 역사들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로 말미암아 이 복음의 진리의 역사가 흘러넘쳐서 모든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려내고 우리 가정을 살려내고 우리 사회를 살려낼 수 있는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